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이 종으로 대언하며 모든 믿는 성도들로 하여금 말씀을 받아들이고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도록 역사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샬롬이라고 인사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하죠. 이스라엘의 샬롬, 평안이라고 하는 뜻이고 우리나라의 안녕 역시 평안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성경의 민족 이스라엘과 비슷한 스피릿과 문화 가운데 이끌어가고 계심을 기뻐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자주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인사를 이 교회 안에서 왕성하게 나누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이제 정하면서 많은 고심이 있었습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썼다 지웠다가 그래도 결국은 여자는 남편의 다스림 안에서 행복합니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여자는 남편의 다스림 안에서 행복합니다. 이게 원래 설교 제목이었는데 이렇게만 쓰면 또 우리 자매님들이 섭섭해하실까 봐 물론 남자도 여자의 다스림 안에서 행복합니다라고 이제 부연해서 이제 써놨습니다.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육신적으로 여자는 남편의 다스림 안에서 행복합니다. 또 육신적으로 남자도 이제 아내의 다스림 안에서 이제 행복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제목이 불편하게 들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교회 목사님들이 어떻게 설교했는지를 찾아봤더니 어떤 교회는 진짜 물리적으로 여자는 남편의 다스림 안에서 행복합니다, 이렇게 설교하셨더라고요. 옛날에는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이 평안했어요. 이혼율도 낮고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자가 남편에게 절대 복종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설교하시더라고요. 네, 할렐루야. 제가 그 설교를 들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설교하신 분이 계신가? 근데 우리 교회는요, 주일 예배 인터넷 클릭수가 50회, 60회밖에 안 돼요. 그 교회는 여자는 남편에게 절대 복종했기 때문에 옛날에는 행복했습니다. 100배요, 100배. 5,000회, 6,000회가 나와요. 우리도 그렇게 설교할까요? 네, 그렇게 설교해서 조회수가 <laughs> 많이 나오려나 봐요. 물리적으로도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렇죠? 물리적으로 여자는 남편의 다스림 안에 있어야 행복하죠. 그리고 남자도 아내의 다스림 안에 있어야 행복합니다. 물리적으로 이거는 쌍방간의 피차 다스림과 순종, 사랑과 섬김의 관계에 있어야 행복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거 진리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는 여자는 남편을 원하고 여자는 남편의 다스림을 받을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물리적으로 육신적인